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 말씀. 남편이 많은 노력과 시간을 투자해 완성한 논문이 학계에 세계적으로 권위 있는 사람에 의해 막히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의 논문보다 더 좋은 결과를 제시하는 남편의 논문은 무시되었고 여태껏 경험하지 못한 낙심과 분노의 시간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실험과 연구를 핑계 삼아 주일 예배를 빼먹다 지금은 일상이 돼버린 남편 옆에서 저는 교회의 공동체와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기도를 드렸습니다. 일 년, 이 년이 지나도 도무지 방법이 없는 것 같으니 이 논문은 끝난 것 같다고 다른 논문을 얼른 준비하는 게 좋겠다고 얘기했습니다. 남편은 그래도 포기가 안 되었는지 여기저기 다른 저널을 찾다 사 년이 지났습니다. 매년 논문 실적이 업무 평가의 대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에 삼 년 연속 최하의 평가를 받으며 수치를 당했습니다. 그러나 고난의 광야를 지나게 하셔도 주님께서 그곳에 함께 하셔서 이길 힘을 주셨습니다. 코로나의 비상시국을 삼 년간 함께 보내게 하시니 재택근무와 줌 강의로 수치의 시간을 덜어주셨고 얼마 전 드디어 다른 저널에 논문이 통과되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이번에 심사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논문이 더욱 보완되고 업그레이드 되었다는 남편의 고백을 듣고 기도하면서도 기다리라는 주님의 응답을 분별하지 못하고 낙심했지만 결국은 주님의 때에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시는 은혜였음을 고백합니다. 함께 기도해 주신 교회 공동체 덕분에 지금 주님의 크고 은밀한 일을 볼 수 있었습니다. 에베소서 십육 장 십팔 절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말씀대로 아직도 주님의 응답을 기다리는 저 개인의 기도, 공동체의 기도가 많습니다. 믿음의 공동체 기도의 빚진 자로서 더욱 중보 기도의 자리를 굳게 지키고 응답을 기다리는 자녀, 건강, 구원의 많은 기도들을 힘써 하겠습니다. 이번 사건을 통해 남편이 주님의 은혜를 경험해서 브엘세바의 에셀나무를 심는 적용으로 예배의 자리에 함께 나오기를 기도합니다. 이 일을 위해 제가 먼저 남편을 섬기고 죽어주는 순종을 해야 한다고 결단해도 함께 있는 시간이 많은 요즘 남편의 사소한 말과 행동 하나에 마음이 다치고 무너지는 일이 반복됩니다. 주님께서 남편의 구원을 위해 저의 모난 곳과 부족한 부분을 훈련시키심을 명심하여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며 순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곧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는도다. 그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의 소원을 이루시며 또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사 구원하시리로다. 아멘. 감사합니다.